엄마 안녕.
켰어. 안녕. <laughs>
<laughs> 다시 엄마 안녕.
안녕. 공주 안녕.
아, 오늘은 자꾸 손대지 말라 그래. 엄마 버릇이야. 자꾸 손대지 마.
알았어. 궁금해.
오늘은 그 어, 저번에 먹는다고 했던 건데 아직 안 먹었던 거 망고야.
궁금.
근데 일반적인 망고가 아니야.
오, 빨간.
이거 무지개 망고라고 해서 비싼 건데 맛있대.
빨간. 오.
이거 이거 까봐 엄마가.
오, 빨간 망고. 그러네.
응.
어, 맛있겠다, 야.
이게 이게 그렇게 맛있대.
맛있겠다. 맛있겠다.
응, 이게 이게 그렇게 맛있대.
이건 노라네? 노, 노란 거네, 이거는. 이건 나.
그 빨간색에서 빨간색에서 좀 더 익으면 노란색 일반적인 망고가 되고, 그리고 여, 이 빨간색이 있으면 좀 새콤하고 달콤하고 맛있대.
아, 이거만. 아, 음. 이제 먹어보세요. 먹어보세요. 이거를 또 자르는 건 또 엄마가 잘라야지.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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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색깔 봐. 아, 색깔 봐.
응,
색깔 진짜 이쁘다.
응. 이제 먹겠어. 이거 잘라야 되겠다.
이게 온나무과 열매잖아.
어, 그래?
엄마 그렇게 까면 안 되지.
이걸 이렇게 까는 거야.
아니지. 그 껍질만 까서 이렇게 씨 자꾸 먹는 거야, 엄마.
그래?
응. 그래서 이렇게 씨 작게 이렇게 먹는 거야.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와.
너무 맛있어.
음. 먹어봐, 이거.
꿀맛.
엄청 맛있어. 와. 이렇게 맛있어?
음.
근데,
배고픈데 더 맛있지?
응. 근데 이거 못 먹는 사람이 있대잖아.
음, 이거 먹어.
이거 못 먹는 사람이 있대.
음, 알레르기?
온나무과 과일이라 온나무 온나무 그 알레르기 있으면 못 오르는 사람들 있잖아.
아, 오들른다고?
그런 사람들은 이거 손도 못 댄대, 엄마.
어, 어, 그렇대?
응.
음,
이거 온나무잖아.
음.
우리나라 온나무처럼.
우리는 없어서 못 먹는다.
아유. 음.
음,
엄마 할머니한테만 망고 사다 주지 말고 엄마도 먹어라. 응?
음.
매번 할머니한테만 사다 주지 말고.
사다 준지 언제인지도 물어봤다.
이게 요즘에 이게 어, 비싸지만 맛있는 망고로 사람들이 많이 사 먹는데
아, 진짜. 야,
엄마가 할머니네 갈 때마다 망고 사들고 가는데 나는 그때도 그랬잖아.
맞아.
아, 진짜 엄마도 먹어야 되는데. 이러고.
응.
음.
오케이. 이렇게 해서 먹는 거구나. 알았어.
음.
음, 맛있다.
정신이 없네, 맛있어.
꿀맛이야, 꿀맛. <laughs> 말 시키지 마. 안 먹어. 말 시키지 마.
야, 정신없이 먹고 있어.
말 시키지 말라니까.
먹어봐, 이 빨간 부분.
먹어, 먹어. 여기 하나, 한껏 요만큼 해.
아니, 빨간 부분 있잖아. 빨간 부분 먹어봐. 아, 그만 먹고 이거 먹어.
이거 뭐 살에서 맞는데.
엄마 또 얘기한다. 엄마만 맛있는 부분 먹지 말라고. 씨 있는 부분 먹으면 엄마만 맛있는 거 먹으면 되잖아.
아, 맛있다. 꿀맛.
음, 엄청 맛있어.
얇게 먹지 마. 얼른 먹어. 아.
음.
음.
아직 많아. 계속 먹어.
어.
<laughs>
음.
우리 어릴 때만 해도 이런 망고 같은 과일이 없었잖아. 엄마 어릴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게 어딨어.
엄마 나이 때는 바나나도 안.
삼십, 삼십, 삼십오 년 전만 해도. 아, 바나나 같은 건 나오긴 했는데 비싸서.
검정 고무신 그 만화 나왔던 시절이 엄마 시절 아니야?
비싸서.
그러니까 검정 고무신 나왔던 그 만화 배경이 연도가
어. 그치. 곤색, 곤색 운동화에다가.
그, 그 검, 검정 고무신 나왔을 때 콜라도 함부로 못 먹고 막 <laughs> 콜라 비싼 거고 막.
여기다 버려. 콜라, 콜라가 어딨어? 몰라, 콜라도.
여기 안 돼, 또 있어.
여기다 버려, 그냥. 꺼내. 많이도, 많이도 샀네. 통도 커졌네. 어휴, 이 비싼 거를. 에? 우리, 우리, 아, 한 박스야?
그럼 이게 세트인데 사야지 그러면. 응.
음, 우리 딸내미가 힘 좀 줬네.
아이, 엄마한테 쓰는 거는 몇십만 원짜리도 사. 걱정하지 마. <laughs> 엄마한테 쓰는 건 다 쓸 수 있어. 내 자신한테 안 써서 그렇지 엄마한테는 다 써.
응, 먹어, 그거. 그 뼈다구 맛이, 맛있는데, 내 뼈다구를 왜 먹어?
엄마!
그 맛있는 거 내 뼈, 내 뼈다구 <laughs> 먹어. 그게 엄마가 먹는 건데.
이거 엄마가 먹는 거라고 누가 정해놨어?
아,
그러니까 유튜브에서도 자꾸 그러는 거 아니야. 엄마 아빠가 사과 꼭다리 먹으면 자꾸 그 뺏어 먹으라고 제일 맛있는 부위 먹는 거라고.
음,
어? 자꾸 뺏어 먹, 자꾸 더 맛있는 부위.
음,
그리고 생선도 그렇다잖아. 생선도 어두일미라고 엄마 아빠 머리 먹고 애들 꼬리 주는 거라고 <laughs> 맛있는 거 먹고.
음. 어, 싱싱하고 진짜 맛있다.
정작 맛있는 거 먹으면 말이 없어요. 정작 맛있는 거 먹으면 말을 못해.
말이 필요 없지. <laughs> 말하는 동안에 한 입 덜 먹는데 그러면.
그러니까. 음. 그래도 내가 집에서 잘 익혔네.
음, 익힌 거에서.
음.
음,
이건 후숙 과일이야.
음.
그래서 이거 혼자 어떻게 먹냐 그랬구나. 이렇게 많은 거를. 먹지. 까진 거 왜 못 먹어?
엄마 주려고 산 건데 나 혼자는 안 먹지 절대.
야문딱지게 먹으면 되지.
응! 엄마! 아, 파란색 있어. 내려놔. 이거 먹어.
왜? 파랑색은 저기래?
좀 덜 익었어. 여기 뒤에 봐봐. 여기 봐.
음.
조금.
왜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
신 거 좋아하는, 아, 맞다. 엄마 신 거 좋아하지.
응. 아, 시대?
<laughs>
파란 거 덜 익은 거는?
응, 하얀 건 셔.
어, 그래도 관계없어. 맛 잘 먹으니까. 파란 것도 신 것도 먹어보게. 너 신 거 좋아하잖아, 너도. <laughs>
음,
신 게 아니라 이게.
안 익은 부분이야.
아, 그래서 칼이 덜 나가나?
응.
이게 안 익었냐? 썩었다, 썩었다.
아, 에라이.
예라이. 사진, 사진 안 찍어?
에라이. 아, 얘는 그렇게 안 돼.
<laughs> 얘는 또 니네 좋아하잖아.
<laughs> 얘, 얘는 안 돼, 얘는 안 돼.
아이, 어쩐지 칼이 들어가는 게 그렇더라.
에라이.
이 파랗기는. 아, 이거 왜 이건 그거 그렇게 안 된대?
어쩐지 이틀 있어도 잘 안 익더라 했다.
어, 어 배부르다, 야.
음.
근데 이건 왜 그렇게 안 된대?
응?
왜 그거는 그렇게 안 된대? 이거는?
뭐야?
이제 이번에는 엄마가 먹고 이건 네가 먹고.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야.
뭐, 밥 먹겠냐? 배불러 갖고.
먹을 거야.
응.
원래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 영상의 주인공이 엄마잖아.
응.
엄마가 더 많이 먹어야 되는 거야.
아휴,
영상의 주인공이 엄마니까 내가 더 많이 먹으면 화면에 안 나오잖아.
관계없어. 엄마 어렸을 땐 이런 건 없었지. 애들 막 다들 밤에 저녁에 모여라 해갖고 마을 회관에서 모여가지고 야 오늘 누구네 집 서리하자. 그래갖고 <laughs> 포, 포도밭 서리하자라면 포도 파란 거 익지도 않은 거 막 그 사거리다 따오는 거야 다. 다 따다가 신 거 막 그냥 딱딱 먹느라고 싹. 음.
아, 나 진짜 상상했어.
그 다음날 되면은 어떤 애들이 이렇게 다 따갔냐고. 다 분명히 니네들이라고. 아니요, 나는 안 나갔는데요. 어저께 안 나갔는데요.
그럼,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남겨놨다가 밥 먹고 후식으로 먹을까?
그래. 밥 못 먹겠다 배불러서 엄마는. 배가 금방 부르는데?
이거는 과일배라서 일 분이면 꺼져.
그래서 배불러.
밥배를 채워야지. 나는 또 집에 가면 또 배고플 텐데.
그렇지, 넌 밥 먹어야지.
그러면 밥을 큰 거를 큰 공기를 사서 나눠 먹자. 엄마가 똑같은 양념으로 해가지고 끓였을 때 엄마가 끓인 게 맛있냐, 내가 끓인 게 맛있냐? 물어봐. 어.
아이,
<laughs> 투표해, 투표해,
물론 엄마가 끓인 게 맛있겠지.
투표해.
응.
당연하지. 엄마 손으로 하는 게 더 맛있겠지.
얼른 그만 먹어. 너 다 먹어.
음,
어우, 배불러. 울배가 불룩 나왔어 이제.
음.
다 먹었어.
그럼 이제 손 씻고, 어.
야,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아, 으, 아유, 야, 잘 먹었어.
우리는 다른 거 하러 가자.
어, 그래, 잘 먹었어.
안녕.
어, 알았어.
다음엔 다음 주에 또 만나.